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니스 디자인 한번 해볼 건데요. 제가 이번 2024 버전을 설치를 했어요. 처음에 설치하는데 조금 더 오래 걸리긴 했어요. 좀 에러가 떠갖고. 그래서 이거 설치하실 분들은 좀 혼자서 하지 마시고 reseller의 도움을 받아서 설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백업도 그렇고, 원래는 제가 이런 거 나오면 그냥 혼자 설치했거든요. 근데 이번에 설치가 안 돼갖고 좀 오래 걸렸어요. 그래서 백업을 충분히 다 해놓으시고 설치를 한번 해보세요. 보이는 건 별로 특별하게 달라지지 않은 것 같은데 속도가 많이 빨라졌대요. 2024번 전이. 그래도 이제 지금 이제 처음 써보는 거라서 나중에 한번, 아니 계속 이제 써보면서 이거 버전을 24번을 쓸 테니까 한번 봐보시죠 같이. 바이트 보니까 교합지 있는데 괜찮게 잘 떠진 것 같아요. 양호하게 떠진 것 같고, scan body 이제 스캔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안 해도 되겠네요. 교합에 크게 영향을 주는 부분이 없는 것 같으니까. 그 다음에 scan body 정렬. 예전에 이 하이니스 초창기에 scan body 정렬할 때는 엄청 엄청 신경을 많이 썼어요. 그때 당시에 scan body 정렬을 0.018 이상 오차가 나면은, 물론 구강 스캔 말고 기공소에서 스캔을 떠서 하는 이미지인데, 지금 보시면 제가 이제 3포인트로 정렬을 한단 말이에요. 보통. 예. 자, 아이고. 자, 이렇게 했을 때 단면을 거서, 초창기예요. 초창기. <laughs> 지금 말고 이건 거의 없잖아요. 이제는 이거는 이제 여기 이렇게 휘었다고 생각할 수 있고 좀 오차가 있다고 생각될 수 있는데, 이게 아니고 이제 둘 다 이제 평행한 라인인데 이제 차이가 이렇게 난다. 0.025 나잖아요. 지금은. 그 전에 이 정도였으면은 다시 했어요. 다시 스캔을. 얼마나 이게 귀찮은 일이에요.
이 정도 나와야지 그냥 오케이 하고 넘어갔으니까. 그때는 그만큼 이제 자신도 없고 했으니까 좀 예민하게 굴고 좀 스캔 잘 나올 때까지 이건 스캔 잘못이야 그러면서 이제 계속 이제 데스크 스캔을 계속 다시 하긴 했었어요. 근데 또 웃긴 거는 또 이게 또 그렇게 하면 또 잘 나오고 정렬도 잘, 이 병합도 잘 되기도 했었어요. 그래갖고 스캔 한 친구랑 엄청 이제 많이 말다툼을 했죠. 이게 뭐 난 다시 해야겠고 그 친구는 이제 별 차이 없는 것 같은데 계속 다시 뜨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그때는 진짜 이런 데에서 오차가 나는 게 너무 싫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자신이 없었으니까 또 이런 데에서 또 마음의 안정을 찾고자 하는 것도 있었을 것 같고. 근데 요즘에는 그냥 어느 정도 되면 그냥 넘어갑니다. 정신 건강에 좋고. 자, 아, 여기 바뀌었네요. 로딩이. 라이브러리는 뭐 다 제 PC에 있던 걸 다 가져와서, 이것도 뭐가 생겼네요. 이거를 이렇게 낮춰서 저장을 세이브 교합 바뀌나? 제가 이거 사전 뭐 정보를 하나도 제가 안 찾아봤어요. 뭐가 달라지는지. 뭔가 바뀌는 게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좀 알아봐야겠네요. 뭐가 바뀌는 건지. 스캔, 여기 바뀌었구나. 교합 스캔을 여기다 이제 가져오면은 1번, 1번 선택할 수가 있네요. 그래서 그거에 맞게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이건 괜찮아졌네요. 일단 근데 지금 상태에서는 스캔이 괜찮으니까 교합이 다시 넘어가 보고, <clears throat> 요 교합 관련해서는 좀 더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1번, 2번, 3번, 4번 하면은 다른 교합들이 계속 이제 저장될 것 같이 느꼈는데 그건 아닌가 보네요. <clears throat> 이 노란기가 희끗희끗하게 보이네요. 여기 보이시죠, 여러분? 껐다 키면 없어지고. 이 전에 버전에서는 색깔이 아주 푸른색으로 되면서 좀 많이 이상하게 됐잖아요. 그게 이렇게 변한 것 같긴 한데 한번 계속 그러는지 한번 봐야겠네요. 단축키는 뭐 이게 다 처음 쓰는 거라서 제가 오늘 2024 버전을 이런 스크류 타입 같은 경우는 마진 여기 연결 부위에 연결 잘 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나중에 이 마지막 단계에서 이제 병합을 하잖아요. 근데 모양이 많이 무너져서 수정하기 더 힘드니까 최대한 맞춰서 디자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이 2시 반이 넘었어요. 이게 영상을 자주 찍고 싶어도 너무 맨날 늦은 시간에 하다 보니까 졸려서 엄두가 안 나요, 여러분. 자주 안 올린다고 너무 뭐라고 하지 말아주세요. 자, 제가 평소에 이렇게 교합을 먼저 이제 정밀 절단으로, 정밀 거리로 이제 삭제를 해놓고 교합에 방해가 된다고 생각하는 부분들을 이제 인접치의 이제 마모도와 비슷하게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자, 거리지도를 켜고, 보라색으로 바뀌었네요, 이게. 합치가 지금 안 되는데. 아, 이게 마이너스, 바뀌었네요. 마이너스. 또 약간 좀 적응이 필요하겠는데요. 예전에 다른 옛날에 바로 전 버전보다는 색깔도 달라져갖고. 그러면 지금 이 정도 이제 차이가 난다는 거잖아요. 0.08 정도 떠 있다. 그럼 나는 이 정도 올릴 거니까 마이너스 0.03 정도를 올릴 거니까, 주황색부터 노란색까지 어느 기준을 두고 해야겠는데, 이것도 좀 적응이 필요하겠어요. 근데 조금 더 나을 것 같은데요. 이게 적응하면은. 전에 거는 저는 이제 수치는 별로 신경 안 쓰고 그냥 어느 정도 쭉 밀어놓고 얘가 닿으니까 거기는 닿게 하고 여기는 안 닿게 해야겠다 이렇게 그냥 느낌만으로 했었는데, 여기는 지금 이 정도 공간이 있다. 기압을 네가 올리려면 이렇게, 또 색깔이 확실히 달라졌는데요. 전 거랑은. 이렇게 해서 저는 이렇게 눌러요. 0.03 정도. 이거 여기도 어느 정도 닿는다고 돼 있고, 컨택도 살짝 저는 이제 이 버튼을 주로 사용해서 undercut 먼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 prep scan 요걸 버튼 눌러서 이제 확인해 줬었는데, 이것도 색깔로 그냥 바로 나오네요. 전에 거는 그냥 빨간색으로 나왔었는데, 그럼 얘를 마이너스 0.0, 마이너스 0.08, 0.03을 조절하고 4, 5 이 정도 맞춘다고 하면은 약한 부분이 여기 표시가 되네요. 조금 더, 저는 조금 더 낮은 것 같아요. 이게 나은 것 같아요. 전 거보다. 저는 이제 빨갛게 되니까 아예 그냥 색깔이 이제 컨택 포인트가 이제 잘 뭐라 해야 되나, 그냥 다 이제 빨간색이니까 저쪽하고 있으면 세거나 저거나 이게 훨씬 더 시인성이 있네요. 이렇게 눌러서 하는 것도 좀 더 빨라진 것 같고, 단축키는 안 되네. 단축키는 없나? 자, 너무 이렇게 이제 급격하게 경사가 지면 이제 꺾어지면 안 되죠, 여러분? 확대가 안 되네.
자, 단면을 이제 보면서 일단 마무리할 때 한번 더 체크하겠습니다. 그리고 디자인에 접촉됨 눌러서 교합이 어디 쪽에 접촉되는지 있는지, 여기가 먼저 걸리나 봐요. 삭제를 먼저 해주고 다시 한번, 자, 이 정도 그리면, 자, 제가 맨날 하는 건데 이렇게 해놓고, 자, 그다음에 얘를 없앤 다음에 비교. 자, 좀 차이가 있네요. 여기 7번, 7번, 여기 5번, lingual 쪽 여기 접촉점이 더 많죠. 이게 이제 이게 영향을 받는다는 거예요. 이거 조금 이제 닿는 것 때문에. 그러면 이제 구강에서도 이제 걸릴 수가 있겠죠. 다시 조정하고 여기 이런 데 걸리는 걸 이제 적용을 눌러서 없애주고, 자, 또 없애주고. 그럼 치아가 없을 때랑 비스무리하게 이제 가이드가 돼요. 이제 그런 상태에서 그냥 끝내냐? 이제 그건 아니고 이제 교합이 낮아질 수가 있으니까 바이트를 여기서 한 번 더 교합점을 맞춰주는 거죠. 물론 이제 학교에서 배운 데처럼 교두정을 감싸고 그 위에 ABC contact 잡아주는 건 좋겠지만 이게 참 힘드니 이 정도에서 교합점을 체크해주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제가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다음 내일 이제 사무실 가서 좀 더 디테일하게 정리를 해요. 이게 뭐 이렇게 끝내는 게 아니고 그냥 하니스 같은 케이스는 그런 보철 종류는 이런 데서 얇아서 깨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얇은 부위가 없게 두께를 확보를 해줘야 됩니다. 아까 여기 확인했었죠?
Smooth하게 올라가게 턱지지 않고 emergency profile을 잘 살릴 수 있게, emergency profile 잘 살릴 수 있게. 이 치과는 embrasure를 막아준 치과예요. 꽉 메워달래요 항상. 근데 여기는 더 메울 수 있는지, 여기 또 좀 더 메울 수 있는 여지가 있네요. 그래도 너무 과하게 메우지 마시고요. 그냥 자연스러운 embrasure를 이제 하되 최대한 메워가 달라는 뜻이니까, 막 기역, 니, 막 이렇게 막 이거는 음식물 더 끼고 하니까 그렇게까지 하지 마시고요. 물론 뭐 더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최대한 하는 데까지 해야죠. 해달라고 하시는데 뭐 안 할 수는 없고. 자, 뭐 메워달라고 해도 막 일자로 막 이렇게 꽉 메우는 거는 안 돼요. 자, 그리고 멀리서도 한번 보고 동명치와 사이즈가 비슷한지, 그리고 buccal 쪽에서 특별히 걸릴 만한 여지가 있는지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이 modelless 할 때 끝났다 바로바로 넘기지 마시고요. 한 케이스가 끝나면 다른 케이스를 켜서 한번 체크 좀 하다가 그 전 직전 케이스를 마무리하고 종료하는 습관을 좀 들이면 에러 날 확률이 좀 많이 줄어들 거예요. 하루에도 수십 케이스를 디자인해야 되니까 실수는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줄이려는 습관을 좀 이렇게라도 하시면 확실히 많이 줄어들 거예요. 뭐 요새는 하루에 뭐 디자인 몇십 개씩 그냥 해야 되는데 항상 정신없게 하다 보면은 홀을 안 단다든가, 세멘 타입인데 SCRP인데 홀도 안 만들고 이런 경우 많으니까. 단면도 항상 커서 내 보철이 어떻게 나갈 것, 어떻게 이제 나가게 이제 되는지 나오게 되는지 이렇게 부드럽게 해줘야겠죠. 급격하게 각도 꺾이는 거는 지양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 정도로 마무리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케이스 한번 들고 볼게요. 뭐 전치가 됐든 구치가 됐든 뭐 하이니스가 됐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